근데 피디님, 우리WON카 몰라요?
그게 뭐예요?
우리원카를 모르다니. 우리은행, 우리카드, 우리금융캐피탈이 합쳐서 만들어진 우리 금융 3사 통합한도 플랫폼 우리WON카. 요건 마치 우벤저스라는 거죠.
아, 어벤져스의 우리?
<laughs>
<laughs> 네, 안녕하세요. 비피디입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솔리입니다. 여러분, 팰리세이드 인기가 진짜 어마어마하잖아요.
심지어 저희 부모님이 팰리세이드를 또 구매를 하셨죠.
팰리세이드 신형, 팰리세이드 구형.
아, <laughs>
오늘의 컨텐츠는 비교하기!
근데 신형 모델은 Exclusive 깡통 모델이고요.
네,
구형 모델은 프레스티지 중간 트림이에요. 완벽하게 비교가 되진 않겠지만 그래도 신형과 구형의 디자인 비교를 아주 샅샅이 해보겠습니다. 전면부부터 한번 비교해 볼게요.
얼굴부터.
네.
하지만 얘가 정말 요즘 차량 같다잉!
<laughs>
<laughs> 왜냐면 그릴이 다 크롬이 아니라 블랙이다잉!
신형에서는 캘리그라피로 가야지만 크롬으로 그릴이 바뀌죠.
저는 블랙이 더 좋아요. 왜냐면 현대 엠블럼이 블랙이니까!
아, 잘 안 보여서.
네, 저는 뭔가 명품이더라도 약간 나 명품 입었다잉! 이거 싫어하거든요.
그러면 티가 나는 듯 안 나는 듯?
아, 은근하게 요만하게 박혀있는 건 좋은데 로고 플레이 싫어요.
네. <laughs> 알겠어요.
아, 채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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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채널.
아, 채널, 아, C.
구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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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자.
아, 그런 거 별로다.
네, 별로예요.
그러면 구형은 약간 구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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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 느낌 아닌가요?
그러니까요. 다 약간 나 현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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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현대.
<laughs> 이 구형 모델은 그릴이 너무나 반짝반짝한 데다가 또 현대 엠블럼은 그릴보다 더 반짝반짝합니다.
그니깐요. 요것도 소재 차이가 좀 나요.
에, 맞아요.
광택감이 다르죠?
아, 그러면 솔님은 신형이 나요, 구형이 나요?
아, 당연히 신형이 나왔죠.
아,
차는 무조건 최신이 최고입니다.
<laughs> 이게 라이트 또 살짝 비교를 해드리자면 데이라이트 자체가 신형은 바깥으로 빠져 있는데,
얘는 안쪽으로 온폭하게 들어가 있죠?
그래서 멀리서 보면 이 차는 약간 가운데로 몰려가지고 빵이 조금 커 보이는 느낌이 덜하지만 신형은 확실히 빵이 커 보이는 느낌이 나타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신형과 구형의 가장 큰 차이점이 바로 저는 깜빡이라 생각합니다.
깜빡이는 한번 틀어봐야죠.
둘 다 틀어주세요.
네! 구형은 보이지도 않는다잉.
근데 저는 생각보다 이쁜데요? 약간 보석 같은 느낌이 있긴 있어요.
처음에 봤을 때는 나쁘지 않아 했는데 얘를 보다가 얘를 보면 아, 이거 어쩌나.
근데 신형 깜빡이는 너무나 이쁘긴 하다.
이거는 진짜 누구도 깔 수 없는 디자인이에요.
이거 진짜 깜빡이 안 들어왔을 때는 그릴이랑 똑같아가지고 어디 있는지 못 찾더라고요.
맞아, 우리 깜빡이 어딨니? 아, 여기! <laughs>
그리고 라이트도 안쪽에 보시면 신형은 디테일이 추가가 됐어요.
여기 이렇게 반짝반짝반짝 별 3개가 있잖아요?
맞아요. 근데 구형 한번 볼게요. 구형은 그냥 민자로 되어 있어서 약간 심심한 느낌이 있어요.
아, 그래서 별이 없잖아요.
<laughs>
아, 하늘의 별에 따다가 여기다 딱.
그만하세요.
아, 죄송합니다.
네.
아니, 신형 팰리세이드는 하단이 깡통인데도 요렇게 고급스러워요.
하단 범퍼가 반무광 메탈로 처리가 되어 있는 반면에 구형 같은 경우는 그냥 플라스틱으로 되어 있다는 점이 조금 아쉽습니다.
아, 요 플라스틱 때문에 참 아쉽습니다.
솔님, 이거 지금 김팀장 크래프트님한테 차 빌려온 건데 저기 지켜보고 계시거든요?
쉬고 계시잖아요.
<laughs>
김팀장 크래프트님, 저는 팰리세이드면 다 좋습니다. 하지만 신형이 더 좋습니다.
그만하세요.
그리고 side view에서 좀 다른 부분이 바로 휠!
이 신발 때문에 진짜 인상이 달라집니다.
근데 얘는 깡통인데도 불구하고 예뻐요.
아, 근데 처음에 저 되게 욕했거든요?
저도요.
근데 자꾸 보니까 예쁩니다.
나쁘지 않아. 근데 실물은 조금 더 나은 것 같아요. 제가 맨홀 뚜껑이라고 했잖아요.
<laughs> 18인치 휠로 적용이 돼 있고요.
그거는 아니에요.
그 다음에 이 차량은 프레스티지 구형이거든요.
네네.
그래서 20인치 휠이 기본으로 적용이 돼 있는데 저는 이 디자인도 괜찮아 보여요.
하지만 저는 역시나 신형이 18인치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커 보인다는 건 디자인의 승리죠.
아, 알겠어요. 이제 그만 칭찬하세요.
네네. 좋아요. 자.
저희 부모님이 좋아하시겠네요.
<laughs> 어머님! 축하드려요! <laughs>
<laughs> 근데 사이드 미러를 비교하자면 완벽하게 동일합니다.
맞아요. 완벽하게 동일하고요. 뭐 A pillar, B pillar, roof rack까지 다 똑같아요.
아, 진짜 다 똑같네.
다 똑같은데
아, 크롬의 색깔이 살짝 달라 보이는데요?
살짝 얘가 더 고급진 재료를 쓴 것 같죠? 약간 더 고급스럽게 톤 다운이 된 것 같아요.
아, 그러네.
요런 광택감 하나로 고급짐이 좀 달라지거든요.
그럼 구형을 살짝 볼까요?
이건 반짝반짝반짝. 이거 세차도 안 한 건데 왜 이렇게 반짝반짝해요?
<laughs> 그러니까요. 아, 근데 나쁘진 않습니다.
아, 좋아요. 왜냐하면 사이드 부분에서는 변한 게 거의 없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아예 똑같아요. 아예 똑같아.
하지만 후면부는 좀 달라요.
솔님, 똑같은데요?
네. 아니, 라이트는 달라진 게 없는데 밑에 범퍼가 달라졌잖아요.
네. 아, 그러네.
여기는 또 반짝반짝한 요거.
반짝반짝 하면서도 뭔가 민자로 돼 있어요.
그리고 여기가 플라스틱.
아,
하지만 얘는 플라스틱이 조금밖에 없죠.
그리고 반사판이 가운데 아주 길게 들어갔기 때문에 차가 훨씬 넓어 보이는 것 같아요. 그리고 머플러 팁의 모양이 조금 다릅니다.
맞아요. 저 이거 싫어해요.
이거 왜요?
이거 너무 약간 옹졸하게 보여요.
그러면 신형은 어떤지 볼게요.
아주 네모 같은 식빵맨 같은 걸 유지하고 있죠.
그래서 이렇게 터프한 자동차랑 훨씬 잘 어울리는 듯한 느낌이에요.
그러면 실내로 어머님 비닐 떼드릴게요. Go go! 비피디 앙! 아니, 요런 비닐 같은 거는 요즘 같은 날씨에 땀이 엄청 차거든요.
네. 이거 통풍 있나요?
통풍 당연히 있죠.
아, <laughs> 그러면 지금 통풍을 비닐로 가리고 다니셨네요. <laughs>
그러니깐요. 그래서 어머님의 건강을 위해서 제가 빼드릴게요.
네. 어머니가 이 영상 보면 싫어하실 것 같은데.
그러면 운전좌석만 떼드릴게요. <laughs> 아, 이거 힘드네. 근데 이거 약간 그런 느낌인데? 손님 30분만 기다리세요.
지금 미용실인가요, 여기?
네, 저 펌하고 있는 중이에요.
네. <laughs> 아우, 솔님 오늘도 열심히 촬영하시네.
네, 스트레스 비켜!
그 밑에 고무줄 있어요. 조심하세요.
싫어하는 사람을 생각하면서 너 진짜 나한테 왜 그랬어?
뭔가 저를 생각하고 하는 거 아니죠, 지금?
얼마 전에 새벽에 불렀던 비피디님이 생각나네요.
<laughs> 아, 위장막 찍어야죠, 솔님.
아, 찍어야 되긴 한데 그때 너무 힘들었잖아요.
그래서 저 혼자 찍었습니다.
다음부터는 그런 일 없을 거예요.
네, 알겠어요. 커버 벗기니까 시트 예쁜데?
예쁘죠? 이게 깡통이라고요?
와, 이거 흰색 파이핑까지 들어가 있는지 몰랐네.
아, 그니깐요. 저는 그래서 꼭 깡통 모델 추천드릴 거예요.
아, 그래요? <laughs>
맞아요. 왜냐면 가격적인 면에서 너무나 효율적이잖아요. 역시 세차하면 이 가죽 냄새. 요거 때문에 또 새 차 사잖아요?
솔님, 뭐 약하신 거 아니죠?
아니에요, 아니에요.
네. 이 차량은 깡통 모델임에도 불구하고 12.3인치의 대형 디스플레이가 들어갑니다.
그니까요. 확실히 커졌어요.
이게 기본입니다, 기본.
사실 그 전에 디스플레이는 팰리세이드 차급에 맞지 않게 좀 작았거든요.
그죠, 그죠.
그리고 저는 놀라웠던 게 full LCD 클러스터.
아, 솔님 이거 full LCD 아니에요.
아니라고요?
가운데만 지금 LCD 창이 들어가 있고 양쪽은 그냥 캐스퍼랑 똑같은 방식입니다.
근데 제 눈에는 full LCD로 보여요.
그래서 신형이 답이라는 거예요. <laughs>
사실 2년 전만 해도 제가 차를 사려고 했을 때 현대는 좀 깡통이 야박한 편이었거든요.
그죠, 그죠. <laughs> 인정.
여러분 인정? 근데 깡통에도 이렇게 후한 배려를 해주시니 감사할 따름이죠.
그리고 신형 모델 같은 경우는 스티어링 휠이 바뀌었어요.
아, 나비.
이게 지금 소나타 DM8에 들어갔던 스티어링 휠인데 확실히 구형보다는 훨씬 예뻐져 가지고 전 이것만으로도 신형 같은 느낌이 딱 들어요.
그리고 제가 좀 타보니까요, 요렇게 잡아도 되고 요렇게 잡아도 되고 요렇게 잡아도 되고 요렇게 잡아도 되고.
아, <laughs> 네. 그리고 공조기 토출구도 바뀌었죠?
요거 어디서 많이 봤죠? 아반떼 일자형 공조기. 훨씬 더 넓어 보인다고요.
맞아요. 이 크래쉬 패드 딱 보면 정말로 시원시원합니다.
그리고 여기 부분은 사실 요게 깡통 모델이어서 바뀐 건 없어요.
네. 아, 신형 캘리그라피를 만약에 선택을 하시잖아요.
네,
그러면 여기 있는 공조기 버튼들이 모두 다 터치로 바뀝니다.
맞아요. 그거는 좀 탐나는데 너무 가격이 비싸지잖아요.
그래서 깡통 선택하시면 센터 터널은 구형이랑 똑같아요.
맞아요. 요거는 그냥 양보해줘야 돼요, 여러분.
네. <laughs>
그리고 여기 열어보시면 컵홀더 2개 있고요.
네.
무선 충전 패드 있고요.
오.
근데 여기 풀옵션은 여기가 또 가죽이야.
아.
그건 또 갖고 싶더라.
<laughs> 솔님, 그리고 신형이랑 구형이랑 또 다른 점 없어요?
아, 있죠.
뭐요?
저는 무조건 요거부터 먼저 보거든요.
아, frameless?
이 룸미러 때문에 더 세련돼 보인다니까요.
구형은 아니라는 점.
구형은 여러분 플라스틱 그 하이패스 껴져 있는 거 알죠?
네.
아, 솔님, 그리고 또 장점이 있어요.
뭔데요?
핸들을 조절하는 버튼이 있잖아요.
네네.
이거는 자동인데 구형은 수동이라는 점.
근데 피디님, 어머님 차량 얼마에 사신 거예요?
어머니가 신형 팰리세이드 깡통이잖아요.
네네.
그래도 좀 비싸서 여기저기 비교한다고 좀 힘들었습니다.
아, 그래서 얼마에 샀는데요?
결국에는 4천만 원 초반에 구매하신 걸로 알고 있어요.
4천만 원 초반이요?
네.
근데 피디님, 우리WON카 몰라요?
네. 그게 뭐예요?
우리원카를 모르다니. 우리은행, 우리카드, 우리금융캐피탈이 합쳐서 만들어진 우리금융 3사 통합한도 플랫폼 우리WON카. 요건 마치 우벤져스라는 거죠.
아, 어벤져스의 우리?
<laughs> 저도 우리카드 고객이거든요.
<laughs> 아, 네.
<laughs> 자, 여러분, 제가 우리WON카 어플을 미리 다운받았거든요.
알겠어요.
여기 보시면 우리WON카 어플이 있죠. 요거를 한번 눌러볼게요. 자동차 금융의 새로운 감탄사! Oh my God! OMG!
<laughs>
오, 들어가자마자 프리미엄 경품까지? 제가 경품운이 좀 좋거든요. 이건 제가 조금 이따 도전해볼게요.
네.
요 우리WON카 어플이 뭐냐면요, 우리은행, 우리카드, 우리금융캐피탈, 우리금융 3사를 한 번에 조회할 수 있다는 점에서 감탄사 한번 때리고 갑시다. Oh my God! 첫 번째로 보이시는 게 나의 대출 한도. 여기서 이 대출 한도를 클릭하고 순서대로 하기만 하면 우리금융 3사의 한도 조회를 한 번에 할 수 있다는 점이에요. 오, 다양한 메뉴들이 있네요.
차 살 때 가장 중요한 게 어떻게 보면 예산이 아닐까 싶어요.
맞아요. 역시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께 제일 필요한 거겠죠? 저는 그 중에서도 신상을 제일 좋아하기 때문에 <laughs> 신차 알아보기로 한번 해볼게요. 여러분들은 각자 자기에 맞는 메뉴를 클릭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저는 그러면 신차 알아보기 go. 아, 연소득에 맞게 대출 한도가 나오나 봐요.
네네.
그러면 저는 연소득을 한번 적어 볼게요. 이런 거는 가족들이랑도 지켜줘야 되는 부분이거든요. 프라이버시. 제가 그럼 브롱코 가격으로 한번 넣어볼게요. 브롱코 가격이 6,900만 원. 네, 내가 대출 신청 금액은 카푸니까 5천만 원. 대출 기한을 60개월로 <laughs> 넣어볼게요. 소개직원은 제가 우리카드를 쓰기 때문에 우리카드. 그리고 바로 다음. 이렇게 다음을 누르면 각자의 상황에 맞는 우리금융 3사의 금융상품이 나오게 됩니다.
그럼 저도 한도 조회 할 수 있는 거예요?
그럼요, 당연히 할 수 있죠. 여러분, 한도 조회를 한다고 해서 신용점수에 영향을 주지 않으니까 꼭 한번 해보세요. 이렇게 쉽게 고객님의 대출 한도를 조회 중입니다.
아,
오, 대출 한도 조회가 나왔어요.
뭐 되게 빠르네. <laughs>
오, 진짜 빠르고 최저금리랑 최대 한도까지 나오게 되네요.
그럼 이거 말고도 다른 서비스도 있어요?
네, 당연하죠. 통합 한도 조회도 정말 쉬웠는데 더 쉬운 게 있어요.
뭐요?
바로 우리 원픽. 요 우리 원픽은 더 쉽게 금융상품을 선택할 수 있고 조회할 수 있게 해준다고요. 요거 한번 눌러볼게요.
네.
요렇게 질문들이 나오거든요. 이런 클릭 몇 번으로 금융상품을 딱 보여줍니다.
그러면 자기한테 맞는 걸 추천해 준다는 거죠?
맞아요. 저는 자동차를 또 사고 싶으니까 자동차 대출을 받고 싶어요. 새 차를 사려고요. 목돈이 좀 필요한데 한도가 많이 나오면 좋겠어요. 요렇게 각자에 맞게 질문을 클릭하시면 돼요. 헉!
저만을 위한 우리연빛 결과가 나왔는데 이게 더 쉽네요.
아, 결과 조회가 진짜 빠르긴 하다.
그쵸? 5초 만에 나와요. 세상이 이렇게 좋아져도 됩니까? 우리 차고 메뉴를 한번 눌러봤는데요. 여기 보면 차량 번호랑 소유자명을 적게 되어 있어요. 제가 브롱코를 사긴 했지만 아직 제 차를 안 팔았거든요. 그래서 제 제타를 한번 <laughs> 넣어볼게요.
네.
오, 차량 정보 조회 중. 오, 제 제타 등록됐는데요.
네.
<gasps> 일단 제 차 시세 보이고요.
아, 2430만 원.
감사합니다. 2,500에 샀는데요.
<laughs>
<laughs> 자동차 정기 종합검사일이 532일 남았다고 뜨네요. 오, 여기 보시면 자동차 보험 만기일도 뜨고요. 엔진 오일과 타이어 교체 시기도 알려주네요.
이게 진짜 신기하긴 하다.
그리고 주변에 있는 주차장 정보까지 다 보여주네요. 이게 진짜 유용한데. 비피디? 아, 맞다 맞다. 피디님 이걸 말씀 안 드렸어요.
뭐요?
우리WON카 어플리케이션을 설치하고 회원가입을 한 이용자를 대상으로 완전 큰 이벤트를 실시한다고 해요. 바로바로 우리WON카 여름 BIG EVENT! 저는 벌써 우리WON카 설치하고 회원가입도 완료! 아니 여기 보니까 진짜 경품이 장난이 아니에요.
뭔데요?
일단 첫 번째로는 까땡땡의 명품 시계.
아, 뭔지 알겠다.
쳐야죠 여러분!
<laughs>
또 두 번째로는 루땡땡똥 명품 가방!
아, 네.
똥 하나 들어야죠!
아, 네.
그리고 어머, 제가 제일 좋아하는 샤땡 지갑 채널!
아, 채널. <laughs>
<laughs> 이것뿐만 아니라 최신 가전, 스마트 기기, 그리고 프리미엄 경품까지. 아니 이렇게 쉽고 간단한데 누가 참여를 안 하겠어요?
쉽고 간단하게 참여만 해도 프리미엄 경품의 기회를 잡을 수 있으니까 많은 참여 부탁드리고요.
여러분 7월 26일까지니까요. 지금 바로 참여해주세요.
네, 지금까지 비피디였고요. 오늘도 역시나 솔님과 함께 했습니다.
여러분 안녕!